구미 아시아 육상 선수권 대회가 이제 십여일 앞으로 다가왔습니다. 선수와 임원 이천 명이 참가해 역대 최대 규모로 파리올림픽 메달리스트들이 대거 출전하는데요. 대선운동 기간과 맞물리지만 다양한 즐길거리를 마련해 흥행을 이어갈 전략입니다. 정석헌 기자의 보도입니다.
서울과 인천에 이어 이십 년 만에 구미에서 개최되는 아시아 육상선수권 대회가 역대 최대 규모로 열립니다. 최종 엔트리를 마감한 결과 선수만 팔백 명이고 임원과 심판 등 이천여 명이 구미를 찾습니다. 지난해 방콕 대회보다 선수만 이백여 명이 많고 참가국도 사십삼 개국이나 됩니다. 우리나라 대표 선수 백십오 명을 비롯해 일본 백일 명, 중국 구십삼 명 등 아시아 육상 강국들도 대규모 선수단을 파견합니다. 또 파리올림픽 창던지기에서 금메달을 딴 파키스탄 아르샤드를 포함한 세계 정상급 선수들이 수준 높은 경기를 선보입니다. 남자 높이뛰기에서는 도쿄올림픽 금메달리스트인 카타르의 바르심과 한국 신기록 보유자 우상혁의 빅매치가 성사됐습니다.
한국에서 뛰어본 거는 인천 아시안게임 이후로 처음 뛰어보는데요. 너무 설레고 기대가 너무 되고요. 많은 팬분들께서 제 점프 보러 와주셨으면 제가 또 계속 준비 저는 열심히 하고 있거든요.
여기에다 메인 경기장 트랙은 가장 높은 인증을 획득한 것을 비롯해 최고 수준의 경기 인프라를 갖췄습니다.
구미 시민운동장은 지금 올림픽과 세계 육상대회도 개최할 수 있는 등급인 클래스 원 등급을 세계육상연맹으로부터 공인받은 최고 수준의 시설입니다. 그리고 전광판도 하나 추가로 설치했고요. 조명도 지금 조도를 높여는 작업을 완료해서 야간 경기를 하는데 이상이 없도록 준비가 되었습니다.
또 숙박과 음식점 리모델링, 도로 재포장 등 도시 환경도 개선해 선수단과 관람객에게 쾌적한 환경을 제공합니다. 특히 낭만 야시장과 아시안 푸드 페스타 등 다양한 볼거리와 즐길거리로 축제의 장을 마련해 지역 경제 파급 효과도 높일 계획입니다.
구미 경제에 최대한 도움이 되도록 하기 위해서 저희들은 부족하지만 숙박시설도 구미에 다 배치를 했고, 또 식사도 구미 업체에서 다 공급을 하고, 또 전세버스라든지 이런 것들이 가급적이면 구미 경제에 돈이 떨어지도록 그렇게 준비를 했습니다.
아시아의 꿈, 구미에서 세계로를 내건 구미 아시아 육상대회는 삼 년간의 준비를 거의 마무리하고 성공 개최를 위한 카운트다운에 들어갔습니다. 티비씨 정석헌입니다.